아보카도 오일, 당신의 요리를 업그레이드할 오일. 내가 요리할 때 사용할 오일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페페브루노 아보카도 오일 일 리터짜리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유리병에 담겨 있어서 빛과 온도 차단 완벽함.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, 볶음 요리에 딱이야. 은은한 고소한 향 덕분에 어떤 요리든 맛을 업그레이드 시켜줌. 고급스런 유리병 패키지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한몫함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아보카도 오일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알리안자 아보카도 오일 일 리터짜리라니 엄청 끌리더라고. 그래서 바로 리뷰해봄. 유리병에 담겨 있어서 더 고급스러워 보임. 발연점이 높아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하대. 샐러드, 튀김, 볶음 요리에 딱이네. 사용해보니 특유의 꼬릿한 향이 없어서 깔끔하고 고소한 맛이 남. 스페인산 백 퍼센트라 믿음직스럽고 양도 넉넉해서 가성비까지 좋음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